안녕하세요, 송재엽입니다. 오늘 요리를 하고 맛평가를 조금 해볼 건데요. 게스트를 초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오시라고요. 여보세요?
네.
네, 오시면 됩니다.
네.
오늘 게스트로 여은지 씨를 모셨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펑키와이로 활동하고 있는 여은지입니다.
핫한 또 대스타시죠.
에이, 또. 아이, 또.
자료 화면 네.
아이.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해주나?
끝까지 일자.
저랑 또 어떻게 알고 또 지낸 사이죠?
칠 년? 팔 년 됐을까?
칠 년, 맞아요.
그냥 학원에서 같이 만나 춤도 추고 대학원도 같이 다니면서.
네. 원치 않게 붙어 지냈잖아요.
원치 않아요?
아니, 아니 우리가 <laughs> 원한 건 아니잖아.
<laughs> 확실해? 원치 않아요?
맨날 계속 같이 음. 붙어 지내고. 오늘 요리 뭔지 아세요, 혹시?
진짜 모르겠는데. 근데 저 진짜 지금 너무 배고파요.
오늘 요리가 믹스, 퓨전,
퓨전.
퓨전.
퓨전 <laughs> 조리를 할 건데 그런 컨셉이에요.
아, 퓨전 요리.
그래서 사실 어떤 음식이 나올지 몰라요. 음식과 좀 연관될 수 있게끔 제가 입었거든요.
진짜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laughs> 카스테라 같은데?
약간 이 색과 비슷해요. 가늘고 긴 게 들어가.
가늘고 긴 거? 면 요리?
빙고.
오.
미역국.
네.
소고기 미역국에 파스타 면을 넣어서 요리를 할 거예요.
맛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진짜 하루 종일 스케줄하고 음식 촬영이니까 아무것도 안 먹고 왔단 말이에요. 배부를 음식을 기대했거든요. 배가 막 부를.
참고로 제 요리는 자취생들도 쉽게 할 수 있고 음. 누구나 할 수 있는 요리만 할 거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야 될 게 있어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큐라고 하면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보세요? 큐 이렇게.
네, 혼자서 해주시면 돼요.
아, 저 혼자요?
이거, 네네.
여보세요? 큐.
네, 사실 이건 장난이었고요.
아, 씨.
일단은 간단하게 요리를 하기 위해서 소고기 미역국을 준비를 했고요.
너무 간단한 거 아닌가? 미역국도 불려야지.
네, 광고 연락주세요.
에이.
어, <laughs> 팩이 아니라 정말 미역국을 하신 다음에 미역국을 먹다가 남은 걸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음.
그리고 미역국 하면 김치잖아요.
넣나요?
김치랑, 아니요, 넣진 않는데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가져왔고, 올리브오일, 파스타, 스파게티면, 소금까지 준비가 끝났어요.
아,
진짜 별거 없죠?
진짜 간단하네?
다시 하면
미역국, 파스타면, 올리브오일, 소금. 김치는 가니쉬.
That's it. 이거밖에 없어요.
재료가 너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걸로 무슨 맛이 나는 걸까? 재료가 왜 이것밖에 없지?
적당한 냄비에 전원을 켜고 솔트를 <laughs> 가지고 와서 어느 정도 넣느냐, 미역국이 쫄면서 사실은 좀 짠기가 살짝 있어요. 진짜 파스타 할 때는 물이 조금 짜다 싶을 정도로 원래는 좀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그냥 적당히.
끓기 전에 넣어요?
아, 그럼요.
아.
어, 그 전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적당히 해서 넣어주시고 좀만 더 넣을까?
짠지 맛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더 녹은 다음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리고.
너무 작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는 <laughs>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국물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또 더 졸이면은 또 짜질 수가 있어서 한 팩만 넣습니다. 내가 요리하면서 자꾸 입맛을 다시게 되지?
배고파요?
어, 배고파 나도. 이렇게 한 통을 다 부어요. 불을 또 다시 이쪽도 켜주고 파스타 면을 넣을 뜰채를 미리 옆에다가 놔두고 기다리면 돼요.
아! 바글바글 끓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바글바글.
어, 끓을 때 면을 넣어요. 쭉 눌러서 <laughs> 넣어주고 들어가라. 난 끝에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주거든. 원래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들어간다는데 미역국도 끓고 있어요. 많이 졸아요.
음.
요즘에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시죠?
저는 요즘에 대학생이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아침에 일 교시부터 팔 교시까지.
팔 교시까지. 백석도 견임 교수님이시잖아요.
요번에 됐습니다. 보고 있니 백석둥이들? 봐야지.
그러니까 백석 친구들은 필히 구독을 네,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강요니까.
강요야? 어.
네.
맛있는 냄새나. 근데 이거는 잔불에 졸여요? 센 불에 졸여요?
센 불에 조금 끓이다가 어느 정도 됐을 때는 중불 정도에 끓이면 좋아요. 면에 어떻게 이게 조합이 될 건가, 그게 킥포인트입니다. 아, 맛있겠다. 자, 면은 살짝 꼬들한 느낌이 날 때 끝납니다.
근데 확실히 모든 비유가 아티스트야. 확실히 아티스트.
음,
적당히 꼬들할 때 하고 싶은 만큼. 맞아.
요거는 이제 퓨전 조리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쵸. 음.
요리하는 것도 송재엽 같아. 춤추는 것 같아. 아, 맞잖아.
원래는 따로 파스타면을 정확하게 익히는데 저는 또 다시 미역국이랑 끓일 거예요.
음.
그래서 미역국 느낌이 조금 파스타에 계속 조금 더 스며들면서 더 익히기 위해서.
오케이. 모든 비유가 아티스트야.
자, 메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그거 해줘야 된다. 채.
어, 채 여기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가져왔죠? 아까 옆에 있을 때 가져왔는데 같이 있는 거 맞죠?
오. 네. 되게 집중하고 있죠.
자, 면수는 따로 필요가 없어요. 원래 파스타에 면수를 쓰기도 하는데 미역국이랑 같이 끓이면서 면이 쫄아드는 걸 보면서 적절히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면수는 따로 뭐 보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파스타 면을 국물을 버리고, 짝 원래는 찬물에 씻기도 하잖아요.
조심, 조심, 조심.
근데 조금 덜 조리한 상태라서 그대로 놔둬요. 미역국이 쫄아야 되는데 안 쪼네요.
얼마나 졸아요?
좀 더 쫄아야 돼요.
반 이상? <laughs> 그러니까.
요만한 <laughs> 냄비 바닥에서 한 요 정도?
우와! 화내! 그렇게 말하지 말래. <laughs>
감으로 하는 거지. 우린 아티스트잖아요.
다 눌러붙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
배고파.
쪽 하려다가 냄새를 맡나 했어요.
<laughs> 보셨나요?
펑키 와이씨, 그 댄서 name 혹시 이야기를 했었나요? 왜 펑키 와이죠?
제가 옛날에 팀 활동 했었을 때 그 팀 활동에 앞머리를 따가지고 그게 펑키였고, 제가 Y, 여은지 할 때 Y 대문자니까 Y로 해서 펑키 Y를 했는데 name에 그 underbar가 있는 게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왜?
해외 나갔을 때 말해주기 어려워요. 펑키 Y? 뭐 이렇게 막 말할 때 펑키 Y? 펑키 Y? 이렇게 막 부르기도 하고.
이야기 중에 죄송한데 면을 넣어야 돼가지고.
물어?
네. <laughs> 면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야기하세요 이제.
어 근데 굳이 지금 바꿀 생각은 없어요. 더 그걸로 더 유명해지고 싶어요.
음흠.
제 말 듣고 계시죠?
아, 듣고 있어요.
멀티태스킹 못하는 재훈님은 어떤지.
아 진짜 오늘뿐만이 아니고 힘든 상황이 있다 그러면 연락도 안 돼. 파스타가 쫄아진다, 파스타가 위험하다 그럼 자기가 질문해놓고 대답도 안 들어. 그럴 때는 말 안 해요. 오히려 없는 사람 취급해. 혼자 더 조급해하는 성격이라.
이제 어느 정도 국물이 쫄고 있어요. 아우, 침 고여서 말을 못하겠어. 이렇게 올리, 올리브오일을
적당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한 숟가락으로 두 큰술 이렇게 해서 같이 졸여줍니다. 지금 거의 국물이 많이 쪼, 졸여져 가고 있죠.
음, 국물이 아예 없어야 되나 보다.
아예까지는 아닌데 면에 있는 국물이랑 면수랑 그 다음에 미역국도 섞이면서 점도가 올라가요. 자, 마지막에는 조금 더 졸이기 위해서 센 불로 가면서 음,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띄워서.
조심하세요. 음,
아, 꺼지네. 또 하다.
오빠보다 똑똑하다. 멀티가 되네.
그래? 아니, 저기서 웃는 게 더 기분 나빠. 또 여기 앞에 또 제 제자 우중이가 또 와서, 예.
오, 오.
좀 풍미를 익히기 위해서.
원래 불이 있을 때 불맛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풍미 던져지면서 이제 면 사이사이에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서 육수도 좀 더 빨리 쫄면서, 네, 알죠?
음, 음. 잘한다, 근데.
음, 음, 안 튀어, 안 튀어.
오. 튀었어.
어디? 어디? 아, 나 정말 은지를 초대한 게 맞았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튈 것 같아, 튈 것 같아. 굉장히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런 음식을 누구한테 대접할 거야? 어?
아, 나는 은지랑 좀 뭔가 상반돼서 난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 외모적으로 좀 약간 서구적으로 생겼다고 해야 되나? 또 제자들이 또 갑자기 갑자기 <laughs> 포즈를 다 됐어요.
오!
끝! 이제 옮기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 진짜 다 쫄았다. 아니, 근데 오빠 그때 저, 나랑 전화했을 때 집에서 이거 연습해본다 했잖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이거예요?
맞아.
아, 이걸 연습한 거 혼자 집에서?
이거야. 어, 이걸 연습한 거야.
아.
혼자 집에서. 아, 좀 플레이팅을 나 어떻게 이쁘게 하는지 모르겠어.
뭔가 매생이.
자, 시끄럽고요. 네. 아, 힘들다. 네.
오케이.
오케이. 또 요리는 멋이거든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미역국 비주얼이 그닥 좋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약간 의심이 들면서 봤어요.
그 다음에 매콤한 것도 살짝 원한다고 했으니까 살짝.
역할 분담이 확실한 편이네요.
어, 그럼요. 어.
서로를 너무 잘 알아서.
음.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비주얼은 썩.
있는 그대로 해주셔야 돼요.
네네네.
싫으면 싫다, 내 입맛에 안 맞다, 뭐 이런 거.
어. 음.
네, 그럼 먼저 시식.
그럼요. 오케이.
살짝 섞어서 밑에 국물이랑 조금 약간 쫄았으니까 살짝 이렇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약간 바다 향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맛있어.
정말요? 진짜 냄새까지 무슨 맛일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솔직히 처음에 좀 바다 비린내가 났거든요. 그래서 음, 이렇게 했는데 먹자마자 매운맛이 싹 잡아주면서 미역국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어.
그걸 노린 건가?
그치, 그걸 노린 거지.
근데 미역국 왜 넣었지 그러면?
어, 그러니까 해물 파스타도 있잖아요.
네네.
그 해물 파스타의 다른 버전인 거죠.
음. 음.
음.
일단 정확히 얘기하자면 해물 파스타 맛은 하나도 안 나고요. 미역국 맛도 하나도 안 나고요. 들어오자마자 그 페퍼론치노가 확 때려. 확 때려가지고 싹 감싸고 그 사이사이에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면이 진짜 잘 익었다. 그리고 그 안에 장조림이 진짜 잘 씹힌다.
음.
찐득하고 녹진하고 그런 맛이 매운맛이 이겨버렸어.
음. 매운맛이. 네, 제가 한번 또 맛 보겠습니다.
상상이 안 돼.
맛은 더 상상이 안 돼.
만들던 그 맛이 맞나요?
국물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첫 번째고, 올리브 오일이 조금 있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난 맛있는데?
음?
난 진짜 맛있는데?
드셔보세요.
응, 와서 이거 좀 먹어봐야 돼.
감동.
그리고 김치를 먹어봐.
다양한 사람 먹어봐요. 음!
와서 먹어봐. 그래, 이 맛이라니까? <laughs>
김치가 맛있는 거 아니에요?
김치.
안 돼, 안 돼. 김치 먹으면 안 돼. 김치 먹으면 김치가 또 다 삼.
아이, 뭐 먹어야지. 이것도 하나의 밸런스인데.
김치가 신납니다.
국물이랑 같이 먹었어?
국물이 있어야 맛있네.
그치, 국물이 있어야 맛있어.
음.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지금 많이 쫄았어.
하나도 자극적이지가 않아.
저는 개인적으로 김치가 없는 게 더 맛있거든요. 사 먹을 것 같아요, 진짜로. 뻥안 치고.
너무 매웠던 것 같은 게.
저는 사 점 오 점 드릴게요.
싸늘하다. 그건 좀 진짜 놀랬거든요. 내 입맛이 좀 이상한 건가? 그래서 자꾸 계속 먹어봤어요. 배고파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제 입맛에는 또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진 않다 이런 느낌?
이제 평점을 좀 매겨 주셔야 되거든요.
네네.
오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오 점 만점이에요?
오 점 만점에.
얘는 이 점.
이 점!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 죄송해요. 계속 해야 되는데 조금 좋은 말도 좀 해주시고. 네. 음.
죄송해요.
아 근데 이게 끓인 미역국으로 해야지 더 맛있어요. 찐 미역국으로 하면 미역에서 나오는 그 진한 맛이 엄청 잘, 잘 먹는데? 다시는 먹기 싫다면서 그냥 내가 싫은 것 같아. 내가 <laughs> 내가 봤을 때.
배고파.
평을 잘 들었고요. 네. 여기 저 두 분 말고는 맛있게 먹었다 라는, 네. <clears throat>
오 점 만점 이 점 받았고
네.
이 점 삼 점 드려도 될까요?
오늘의 요리는 어, 미역국 파스타였고 평점은 네, 이 점 삼 점이었고요.
이 점 삼 점.
다음 또 게스트와 또 재밌게 또 신선한 요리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스.